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게임 끝! 야, 이거 개가 쩌는데? <laughs> 야, 이거 쩌는데? 오. 자, 룰 설명하겠습니다. 다 모이셨죠?
네.
일단 기본적으로 게임 룰은 섬멸전하고 동일한데 이번에는 침투팀이 있고 네, 방어팀이 있어요. 근데 이제 침투팀은 개개인이 다 폭탄을 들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거점이 세 군데가 있습니다. 여기에 그러니까 여기가 방어 진지고 저쪽이 공격 침투하는 진지예요. 이쪽에 방어 진지 쪽에 세 군데의 거점이 있는데 거점은 제가 표시해놨습니다. 만약에 레드팀이 침투팀이라고 하면, 레드팀이 침투팀이라고 하면 이 거점으로 뛰어오셔서 거기에서 본인이 서서 그 자리에서 카운터를 10초를 세는 거예요. 카운터를 10초를 세면은 이깁니다, 저희가. 근데 만약에 카운팅 하다가 죽었다 그러면은 폭탄 전사 혹은 뭐 카운팅 실패, 뭐 어쨌든 그런 식으로 알려야 돼요. 실패했다는 거. 그래서 카운팅을 하면 총을 못 쏴요. 무방비 상태가 되고, 대체로 룸 안에 있기 때문에 룸에서 만약에 사살을 할 거면, 카운터 하시는 분 사살할 거면 프리츠 콜 해주세요. 맞으면 아프니까. 공격을 못하기 때문에 중간에 누구를 뭐 주변 정리를 하시든 팀 동료를 데리고 가셔야 돼요. 아셨죠? 그래서 그런 거 잘 고려하시고, 섬멸전하고 똑같기 때문에 남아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전멸을 하거나 어쨌든 저쪽 사람 다 전멸시키면 이기는 겁니다. 방어를 하거나 전멸시키면 이기는 거예요. 자, 거점 위치 알려드릴게요. 자, 저 따라오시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우리가 먼저 그러면 방어하겠습니다.
네.
자, 넘어가시죠.
야, 하시죠.
침투팀, 레드팀 침투팀입니다. 거점 저 침투하셔야 돼요. 자, 어디로 올지 몰라요. 우리 작전 회의를 해야 돼요. 셋, 둘, 하나, 게임 시작! 바로 끝났어요?
들어간 이상 여기는 뭐?
쏴버려, 씨.
히어로 슬라이딩 하다가 실패해가지고.
아유 참.
<laughs>
달릴 때 C 누르셨네. 모여가지고.
자, 두 번째 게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셋, 둘, 하나, 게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게임 끝! 우! 야, 이거 개가 쩌는데? <laughs> 야, 이거 쩌는데? 어디로 가지? <laughs> 어디로 가지? 따라가자, 따라가자, 따라가자.
아씨, 조용한 씨.
A로 갈까, A로?
조정관 한자.
조정변 하자. 이쪽으로 갈까? 이쪽으로 갈까요? 가자, 가자. 에헤이! 네, 카운터 주십시오. 가 있자. 게임 시작! 자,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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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넘어가지 마, 넘어가지 마. 커트했어. 반대편 한번 봐줄래? 반대편에 누구 오지 않은지. 저쪽 문에서. 맞추셨어요? 예, 맞으셨어요. 윤호씨, 들어가, 들어가. 건너편에.
아, 연사. 에헤이.
알았어.
게임 끝!
게임 끝!
과장님, 중앙으로 하시죠.
자, 준비 다 되신 말씀 주세요. 어?
네, 준비 다 됐습니다. 레드 측에서 카운트 시작하겠습니다. 우리도 이쪽으로. 한 번에 이번에도 한 번에. 아니.
게임 시작! 자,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예, 쏠 줄 알았어.
1, 2, 3, 4, 5, 6, 7, 8, 9, 10! 게임 끝! 게임 끝, 게임 끝.
아, 늦었다.
<laughs>
네, 레드 팀 준비됐습니다. 카운터 시작하겠습니다. 셋, 둘, 하나.
게임 시작! 전사했어? 전사 여기 지키고 있어봐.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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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10초 확실히 좀 짧긴 하죠.
짧아요.
아, 근데 15초는 좀 길고 10초 좀 짧고.
빵! 빵! 아, 힘들어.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남아있는 것 같은데? 빵! 됐어, 됐어, 됐어. 게임 끝! 다 커트야, 커트. <laughs>
부부의 힘.
아, 겁나 달렸어, 진짜.
부부의 힘.
끝에서 끝으로. <laughs> 점프도 한번 해주고. <laughs> 이게 뭐야? <laughs> 이러고 있다. 오.
한동안 멈추지 못한다는 거.